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 이렇게 저 스스로.
네 이게 뭘까요?
예.
야 이거 득템했네. 예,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제가 진행입니다.
아, 왜, 왜 큰일 났죠?
어떡하죠?
어, 나 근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자, 저희 이제 아이 그럴 리가요.
진행이 처음인가요?
처음은 아닌데.
아, 능숙하실 것 같아요.
어, 그쵸. 감사합니다.
아주 오늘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네. 저희 이제 뭐 할지 아시죠?
네네. 모르는 분들도 계시죠?
그쵸. 아, 예.
예.
아시는 분들 계시죠?
아시는 분들도 분, 분명 계실 겁니다. 예.
저희 이제 만두 할 겁니다. 만두. 만두 타임입니다.
어, 만두가 뭔가요?
자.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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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장면이 저희 공연에 나왔었는데 이제 그 장면을 다시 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아,
네.
같이 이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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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요?
네, 맞습니다.
와, 정말 재밌겠네요.
아시겠죠? 네. 안 들려.
아,
아시겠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에 또 저희가 또 하나가 있죠. 뭐가 있나요?
뭔가요? 또 하나가 뭐죠?
아 제가 질문하고 제가 답하고 하는 건가요?
자문자답이네요.
아, 아 저희 반짝반짝이 있어요.
아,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야.
라스베가스 할 때 라스베가스.
야,
오오오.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좋아요, 좋아요. 반짝반짝 저희 이, 이 이제 밤 하늘을 반짝반짝 빛내주세요.
네. 그거 한번 보여주시죠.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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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 야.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이렇게 예, 같이 이 타이밍에 반짝반짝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야, 멋지신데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아, MC 너무 잘하시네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아, 뭐, 네네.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예 바로 지금입니다 저희 예.
자, 만두를 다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지금인가요?
예 지금 이제 같이 만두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부터 같이 만두를.
One, two, three, four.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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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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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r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네, 오, 이제부터 이제 네, 그 다음은 이, 이 오늘 이 앵콜 시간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 그 다음 노래 뭐죠? 박진영이 부릅니다. 미오 프라텔로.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사랑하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써니보이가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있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그 MCC 오늘 어디로 가나요?
예. 예. 오늘은 저희도 집으로 가야죠.
아, 좀 특별한 특별한 곳으로 가고 싶어요.
근데 집으로는 했 말고 지금 시간에 특별한 곳이라 생각나는 부분 있으신가요 혹시?
네. 재밌고 재밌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어... 혜화역으로 갈까요? 혜화역으로? 네, 혜화역.
혜화역이요?
용기가 좋네요 근데.
혜화역이요.
혜화... 아, 다들 지하철 타고 가시죠?
혜화역 아닌 분도 있겠죠?
아닌 분도 계시지?
예.
그거 어떡하지?
그럼 오늘 다들 이제 잠을 자시니까 예, 꿈나라로 한번 네 좋은 좋은 꿈 꾸시라고 네 좋은 꿈을 꾸면은 다음날 하루가 아주 너무 상쾌하니까요.
네. 꿈나라로? 아, 꿈나라. 어허. 너무 상쾌하죠? 네, 상쾌한 게 좋죠.
네 그러면은 꿈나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어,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아 이런 억텐을 보았나? <laughs> 네. 그러면 한번 주도해 주시죠. 네. 어디로 갈까요?
좋은 꿈 나라였죠?
좋은 꿈나라든 어디든 꿈나라겠죠.
꿈나라?
그건 알아서 어디로 가요?
어.
좋은 꿈 아니 말도 못하겠네요.
아니 왜 왜 왜 그런 왜 방금 방금 왜 브레이크 잡으신 거예요?
왜 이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혀가 꼬여가지고.
아, 다,
자, 근데 어렵다. 좋은 꿈나? 나, 아, 좋은
라까지 해야 라까지 해야죠 라까지.
꿈나라 꿈 꿈나라 이렇게 해야죠.
아, 좋은 꿈나? 아, 어.
네.
약간 내가요? 아, 형이.
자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저 우리 어디로 갈까요?
예. 좋은 꿈 나라. 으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요즘 날이 너무 더워요.
예? 예.
네.
날이 덥, 덥답니다.
네. 근데 습하다고 또 에어컨 틀고 자시면은 다음에 또 감기가 걸릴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요. 예. 네.
이상입니다.
이상이구나. 네. 네, 여러분들 잘 자요.
약간 형 야유인데?